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오늘 화분 언박싱 준비해봤는데요. 그 이가 화분 있잖아요. 제가 영심이 농장에서 이 이가 화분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가 화분을 집에서 한 세네 개 정도 쓰고 있어요. 다육이들을 좀 심어주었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요 하트 초이스를 심어놓은 이 화분이 이가 화분이거든요. 어, 굉장히 이가 화분 중에서도 굉장히 좀 독특한 아이여서 저 제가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해서 하트 초이스를 이렇게 심어준 아이인데요. 워낙 이 이가 화분 자체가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시그니처한 요 마크, 그죠? 그리고 요거, 요것도 <laughs> 이런 거를 이제 보셨다면 이게 이제 이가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영심이 농장 갔더니 이 화분들 종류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가격대가 어, 괜찮은, 그리고 사이즈도 너무 좋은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아이들을 좀 골라와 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도 좀 보여드리고 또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언박싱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햇살이 너무 좋네요. 어, 햇살이 너무 따뜻한 날이에요. <laughs> 기분 좋게 네, 카메라 열었습니다. 어, 이거 지금 앞에 있는 요 세 가지 아이가 다 칠천 원짜리거든요. 근데 지금 어, 사이즈가 너무 괜찮아요. 특히 요 가운데 있는 아이 너무 괜찮아요. 제가 그 전에 이렇게, 어, 샀던 아이들도 이 가격이었나 싶을 정도로, 아, 가격이 뭐가 잘못됐나 <laughs> 할 정도로 이게 지금 사이즈가 너무 <laughs> 괜찮거든요. 그리고 너무 너무 좋아요. 이런, 이런 화분 너무 실용적이잖아요. 그리고 너무 멋스럽고 이 이가 화분 자체가 어, 되게 다, 독특한 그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깨진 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 멋스럽게 일부러 어, 한 건데 이게 지금 칠천 원짜리거든요. 너무 괜찮죠. 와, 이거 너무 괜찮아. <laughs> 괜찮다는 말이 몇 번 나오냐? <laughs> 네, 그리고 요거 이 시그니처한 이 마크 요거 딱 보면 아, 이가 화분이다 그 느낌이 딱 있잖아요. 아, 요거를 이것도 칠천 원인데 너무 괜찮죠. 음, 그래서 아, 이, 이 사각분으로 여러 개를 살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이게 종류별로 좀 하나씩, 예, 저는 좀 사봤거든요. 이런 느낌은 이것보다 저는 이렇게 좀 사이즈가 이렇게 업이 된 요런 아이들도 있어서 어, 맞춰서 가지고 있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죠? 이거 칠천 원인데 너무 괜찮죠? 어, 요것도 이가 화분 너무 고급스럽고 음, 괜찮은 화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개 이번에 좀 골라와 봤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가 화분에서 제가 처음 본 디자인이에요. 요, 요 스타일. 이게, 어, 이게 이제 화분이 새로 구워져서 나올 때마다 느낌은 전체적으로 비슷한데 조금씩 조금씩 디자인이 이제 바뀌면서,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가라고 이 화분들은 이렇게 이름이 써져 있거든요. <laughs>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 보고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요 약간 벨트, <laughs> 벨트라고 부를까? 요 벨트 느낌의 이 입구 라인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진짜 튼튼해 보이죠? 요 이가 화분은 이게 얼마였었지? 음, 아, 여기 있다. 이거 만 육천 원짜리. 네. 너무 독특하죠? 사이즈도 굉장히, 어, 좀 큰 사이즈거든요. 요거는 만 육천 원인데 일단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럽고 딱 요 디자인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이게 지금 벨트 디자인으로 이 화분이 지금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개를 다 선택을 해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이제 만 육천 원이고 이거 이만 육천 원이었는데 어, 이거 유튜브에서 소개하면서 가격이 좀 잘못 기재가 됐는데 그냥 그 가격에 그대로 주신다고 하셨어요. 이거 이만 사천 원에 그래서 산 거였거든요. 원래는 이만 육천 원인데 이거 이천 원이 의도하지 않게 저렴해져가지고 아유, 이런 거는 안 사면 안 되지. <laughs> 이게 가격이 다운되는 게 어디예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아마 다른 데 가면 이거는 아마 네, 비싸게 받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 너무 괜찮죠? 이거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와, 이거 라울이나 이렇게 목대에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 심으면 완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아, 어떤 걸 심어줄까? 제가 집에 라울들이 되게 많은데 이번 그 한파에 라울들이 진짜 많이 얼었어요. 아, 진짜 네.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얼지 않은 예쁜 아이, 네, 요거 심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진짜 올해, 네, 기대됩니다. 분갈이 기대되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이가 화분 소개하면서 이 화분 종류들이 몇 개가 있어서 예, 저도 하나 골라 와봤습니다. 이거 제가 지난번에 이거 화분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두 개를 사가지고 왔었던 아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레드 색상이 없는데 이게 늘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아이는 제가 조금 큰 사이즈로 골라와 봤어요. 이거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화사해요. 이제 봄 되면 여기에다가 어, 진짜 예쁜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너무 화사할 것 같아요. 네, 이, 이 유약 스타일도 저는 이렇게 좀 투박하고, 어, 이렇게 좀 광이 없는 화분들을 조금 즐겨서 심는 편인데 아주 딱이에요. 화사하고 이 꽃도 너무 예쁘고, 음, 너무, 이거 너무 괜찮죠? 어, 네.
그래서 아, 벌써부터 이 화분에다가는 어떤 걸 심어줘야 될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주 따글따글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을 심어주려고 해요. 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으로 블루 색상도 있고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저는 요거 네, 선택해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네, 오늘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 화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네, 언박싱 해봤습니다. 다육생활을 좀 하다 보면 다육이를 주로 심는 이런 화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왕이면 다육생활 하실 때 음, 이렇게 좀 예쁘고 또 브랜드도 있고 가격도 좀 괜찮은 아이들을 알고 있으면 또 그 가격대에 맞춰서 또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뭐 여러 가지 뭐 분갈이나 이 다육이에 대한 정보들도 드리지만 또 농장과 또 화분과 또 여러 가지 정보들도 함께 드리기 위해서 좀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는 네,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이 화분에 예쁘게 또 심어지는 아이들 영상으로 또 준비할게요. 따뜻한 이렇게 기운이 또 맴도는 어, 계절입니다. 이제 이 아직은 좀 중간중간 한파가 찾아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큰 추위는 없이 또 한낮에는 영상 기온으로 어, 또 올라오는 시즌이라서 분갈이도 하고 어, 또 예쁘게 아이들 네, 새로운 집으로 또 이사 가는 철이니까요. 화분 준비해야 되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도 함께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